안녕하세요. 컴퓨터는 키보드 마술사입니다. 오늘 키보드 왔는데요. 키보드 왔습니다. 저기 통 보이죠? 저기 저기 보이시죠? 저거 오늘 새거 왔는데요. 컴퓨터 하는 컴퓨터 여행인데요. 모두가 다양하게 있는 스카이 디지털 키보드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맨 처음에는 아 진짜 이 function 키랑 이 function 키랑 누르는 것입니다. 잠시만요. 화면이 잡혔네요. Function을 지금 누른 상태입니다. 한손 눌러서 이 일 번 눌러주시면 톡 눌러주셔서 어 뭐죠? 잘 보시죠? 일 번 보이죠? 일 번. 일 번이죠? 여기 일 번을 눌러주시면 화면 밝기가 좀 줄어들죠? 또 이 번 눌러주시면 화면 밝기가 좀 올라갈 겁니다. 그리고 여기 그 삼 번을 누르시면 뭐 어떤 glide action effect 그 소리가 그게 좀 밝아진대요. 밝아지죠? 오 번을 누르면 그래픽 바뀌어지는 모드죠. 저는 근데 물결 모드를 자주 사용합니다. 이거 이 물결 모드. 이거는 저 오늘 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. 롤 모드죠. 이거는 이거 화면 그거 보는 거 Q W E R D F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그 스킬이죠. 자, 알려줄게요. 롤 Q Q 첫 스킬, 투 스킬, 쓰리 스킬, 포 스킬. 이게 구이죠. 이거는 막 점멸 그거 해보 그런 거 놔두는 거고, 이거는 화면 그거 이펙트 그거는 뭐 막 치잖아요. 막 화면 깨지게 하는 거. 이건 탭이죠. 탭 알죠? 막 리뷰 보게 해주고, shift 알죠? 컨트롤 알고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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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는 뭐 뭐지? 까먹고 까먹고 V는 막 그거 화면이 뭐 꺼지는 거죠. 집 가는 거고요. 오는 그거 이거 탭 누르면 보이잖아요. 누르면 그 고정을 해주는 거지. P는 상점인가? 일은 스킬 놔뒀는데 이거 이거 상점 사서 놔두는 게 놔두는 게 와드 그런 거 탐지 이런 거 똑같은 거죠. 그리고 또 많이 많은 모드가 있습니다. 이제 약간 잘 아시죠? <coughs> 폭죽, 팽이 폭죽, 놀이방, 비, 그라데이션, 위에, 위에서 아래로 그라데이션, 그냥 물결 그라데이션, 롤, 서든, 피파, 그냥 뭐 모두죠. 이게 롤이죠. 서든, 피파죠. 아, 아, <coughs> 소리를 반영하는 키보드입니다. <coughs> 아, 아, 마이크 테스트, 체크, 체크. 오, 좋네요. 기능이 좋아요. 요즘에 기능은 눌러주면 책이 저절로 바꿔집니다. 아, 무지개 속 나왔는데. 그리고 눌러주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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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주시고. 저는 피파를 주로, 주로 안 하니까 설정을 이거 봐봐, 봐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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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누르면 설정이 바뀌어집니다. 자, 자, 요거, 요거, 요거. 이거 보시죠. 이거, 이거, 이거 누르시고, function 키랑 기능키랑 이거 누르시면 색깔을 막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걸 바꾸고 싶네요. 이거, 이거. 일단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바꿔주겠어요. 여기서는 저 그냥 초록색으로 바꾸고 싶은데 이걸로 바꾸고 싶습니다. 이렇게 바꿔주죠. 이거는 마음에 들고요. 저 이거를 바꾸고 싶네요. 이 화살표 빨간색이 좀 싫어요. 이걸 바꾸고 싶고, 이렇게 바꿔주고, 이렇게 좀 다른 색으로 해야죠. 바꿔주고, 그리고 또 이거는 흰 색깔. 멋지죠? 저장하려면 구 번을 눌러줘야죠. 아니, 이거 칠 번을 눌러주시면 저장됩니다. 저장을 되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칠 번을 눌러보겠습니다. 뭐야. 일단 뭐 그리고 또 이거 이거 이거죠. 이거 이거 function 그냥 눌러주시면 색을 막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눌러주시고 일, 이 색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삼, 사 이런 식으로 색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네, 소리 다 들어보시죠. 탕. 마지막으로 타격을 보겠습니다. 한번 좀 안 보여도 좀 참아주세요.
나왔습니다. 소리 들으, 소리 들으세요. 여러분들이 안, 안 보일 것 같아서 불 켰습니다. 타건을 해보죠. 타건을 드리겠습니다. 타건은 살짝 조, 좋은 것 같습니다. 여, 여러분들 때문에 이렇게 딱 자석을 붙이는 스폰 버튼을 갖고 왔습니다. 와, 좋네요. 어. <coughs> 왜 그러기 전에 살짝 나, 나왔는데 잘 보이시죠? 타공감이 좀 살짝 좋은 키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일단, 키, 일단 타건을 마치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마치겠습니다. 저희 이번 언박싱은 끝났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댓글을 다, 다, 달으신 분들은 저한테 좀 죄송한 마음이 들지만 욕 좀 자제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